공유압기능사 실기 공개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유압기능사 실기 작업은요, 공압 작업과 유압 작업, 공압 작업과 유압 작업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공압 작업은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유압 작업은 한 시간 십 분으로 도합 두 시간 삼십 분 이내에 작업을 끝마쳐야 됩니다. 둘 중 하나라도 오작이 되면 실격이 되므로 둘 다 기본 이상 그리고 응용 작업까지 어느 정도는 해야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 공개 문제를 보면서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 처음에 시험 문제를 보시면 이 공압 회로 도면 제작에 대한 과제가 제일 과제입니다. 이 공압 회로 도면 제작은 우선은 시험지를 주고 나서 공압 회로도에 대한 변위 단계 선도를 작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뒷장에 보시면 이렇게 빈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문제가 주어지고 이 뒷장에 이런 빈칸들 있죠. 이런 빈칸들, 이런 빈칸들, 이런 빈칸들에 대한 그 내용을 적으라고 뒷장에 답지 적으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전기 회로도와 답안지 있죠. 이 답안지에 이렇게 기호를 적으라고 나오게 됩니다. 다시 첫 장으로 가서 어, 밑에서 본 거와 같이 이렇게 가나다 부분에 어, 보통 이것은 공압 회로도와 전기 회로도 부분에 가나다 부분에 대한 그 필답 문제가 나오게 되고요. 라 부분과 마 부분은 보통 공압 회로도에 나오는 그런 빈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라 마는 이 라 마는 뭐 용도를 쓰라고 하거나 그 공압 회로도에 있는 그 공압 기호에 대한 명칭 둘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라 부분이 뭐 용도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였다면 마는 뭐 명칭을 쓰라고 한다거나 어, 뒤바꿔서 어, 라 부분이 명칭을 쓰라고 했으면 마 부분은 뭐 용도를 쓰라고 한다거나 뭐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가나다 라 마 이렇게 빈칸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점씩, 자, 이 점씩 다섯 문제죠. 다섯 문제 이렇게 해서 십 점에 대한 그 배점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필답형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변위단계 선도를 어, 예, 그리셔야 되는데, 이것은 공압 회로도와 문제 그리고 전기 회로도를 보고 변위단계 선도를 그려서 이십 분 안에 적어서 내야 됩니다. 이렇게 이십 분 안에. 그리고 나머지 한 시간 동안 공압 회로도와 전기 회로도를 구성을 해서 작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서는 이렇게 제일 과제에서 이제 필답형과 이제 변위단계 선도에 대한 구성을 막 끝마쳤으면 제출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시험 실시장에서 어, 각 비번호에 맞는 자리를 지정을 해주게 되면 그 자리에서 공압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어, 색, 색인데요. 색상. 어, 플러스는 적색으로 해야 됩니다. 빨간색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꼭 청색으로 해야 됩니다. 청색 또는 흑색. 음, 이것을 꼭 지키라고 나와 있으므로 이것은 선 색깔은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작업 압력, 이 서비스 유닛에서 어, 변경할 수가 있는데, 이 서비스 유닛은 영 점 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음, 이것은 서비스 유닛을 어, 구성해서 이것은 변경을 해가지고요. 그 압력을 변경한 다음에 영 점 오로 맞추셔야 됩니다. 이것을 어, 이것 또한 어, 안 맞추게 되면 감점 대상이 있으므로 꼭 영 점 오로 맞춰야 됩니다. 그 다음은 응용과제인데요. 어, 이것은 우선은 기본과제와 응용과제로 나누게 됐는데, 어, 이 이 번 응용과제에 대한 내용이 이 응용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응용 문제는 어, 바와 사 이렇게 두 가지 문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문제. 두 가지 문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바는 뭐 미터 아웃 회로가 되도록 하고 뭐 실린더 속도를 제어하시오. 그러니까 보통 바는 공압 문제죠. 공압 문제. 보통은 공압 문제. 하나는 공압 문제, 공압 회로도에 대한 문제죠. 어, 하나는 전기 회로도에 대한 문제, 전기 회로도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험자 유의사항을 보시면 어, 수험자는 성실하게 어, 감독위원회 지시를 따라야 되고요. 공압, 유압 배관의 제거는 압력 공급을 차단한 후에 실시해야 됩니다. 어, 이 부분도 배관의 제거, 압력 공급을 차단 후, 차단한 후에 실시해야 한다라는 말이, 공압을 킨 상태에서 배관을 제거하게 되면 어, 바람이 새겠죠. 공압이 새겠죠. 그러면 소리가 나게 됩니다. 아, 이것은 보통 한번 공압이 새게 되면 어, 소리가 나게 되므로 감독관이 한번 주의를 줄 겁니다. 그리고 두 번부터는 실격이 될 수 있으므로 어, 가장 많이 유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수칙 굉장히 중요하죠. 안전수칙. 안전수칙을 준수를 해야 되고요.
필요한 기기 외에는 함부로 손대면 안 됩니다. 이 공압 작업에서 필요한 것들이 어, 거의 작업대에 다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뭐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감독관의 허락하에 꼭 해야 됩니다. 어, 본인의 어, 생각대로 마음대로 어떤 다른 기기를 사용하게 되면 그것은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전기 연결의 합선 시에는 즉시 공어, 어, 전, 전원을 끄셔야 되고요. 차단만 잘 해주면 됩니다. 어, 뭐 합선이 난다고 해서 꼭 오작은 아니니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전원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안을 정정할 때, 이게 필답형에 대한 내용이죠. 답안을 정정할 때는 반드시 두 줄을 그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음, 만약에 어, 필답형이 그 일 번 문제가 그 기호를 적는 건데 그 번호를 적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칠 번이었다. 근데 이것을 어, 칠 번이 아니라 수정을 하려고 한다면 이것은 이렇게 두 줄로 그어주시고 뭐 팔 번 답이 답을 팔 번으로 바꾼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팔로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그어지 않고 이렇게 색칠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것은 부정행위나 그리고 답을 정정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게 됩니다. 또 필답형을 할 때는 흑색이나 청색 필기구, 이 필기구로 작성하지 아니한 답안은 어, 채점을 하지 않으니까 이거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모든 어, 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에서는 필답형은요, 어, 흑색을 썼으면 꼭 처음부터 끝까지 흑색만 사용해야 되고요. 그 청색을 사용했으면 쭉 청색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혼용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혼용을 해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것은 한 가지 색만 그 일관성 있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시험 도중에 대화나 타인의 것을 훔쳐보았을 때 부정행위로 처리될 수 있으므로 자기 것만 집중해서 하면 되겠고요. 수험 전 시험 시작 후에 종료까지 감독위원의 지시가 없는 한 시험장을 임의로 이탈할 수가 없습니다. 꼭 항상 어떤 것을 하려고 할 때 뭐 화장실을 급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꼭 감독관의 그 지시를 받도록 합니다. 그 변위단계 선도 작성 및 제출은 반드시 제일 과제 시험 시간 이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변위단계 선도라고 하는 것은 실린더가 전진 후진하는 그런 변위를 나타내주는 그런 선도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제일 과제 시험 시간 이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통 시험에서는 바로 그 이십 분 안에 내라고 하므로 이것은 바로 공압 회로도와 전기 회로도를 보고 그리고 문제를 읽고 나서 바로 변위단계 선도를 그려서 내시면 되겠습니다. 실린더 작동 부분에는 전선 및 호스가 접촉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것은 그 작동 부분에는 그 걸리적거리는 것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전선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케이블 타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 타이가 준비되어 있으므로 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어, 실린더 작동 부분에, 그러니까 작동 부분이라 하면 실린더 부분이죠. 실린더 로드 부분에 그 전선이 많이 그 꼬여있지 않도록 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음, 이 과제 평가는 그 먼저 기본 과제를 맡고 나서, 맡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감독위원께 평가를 받고 나서 그 이후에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기본을 하고 나서 그 감독위원회 평가를 받지 않고 바로 응용까지 했다. 그러고 나서 감독위원한테 평가를 받았다. 그럼 기본부터 이건 오작을 어, 당할 수 있는 상황이므로 꼭 기본 동작을 평가받고 그 다음 응용 동작을 평가받도록 합니다. 이 가지 평가는 감독위원 확인하에 한 번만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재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어, 본인이 어, 충분히 검토를 하고 작동을 확인한 후에 감독위원께 평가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하, 한 번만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기기가 문제가 있든 뭐 어떠한 문제가 있던 간에 한 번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어, 꼭 작동 확인을 그 완벽하게 마친 후에 감독위원한테 평가를 요구를 해야 됩니다. 단 평가 시에 전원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 회 어, 동작 시도 하에 동일하게 정상 작동이 되어야 하고요. 일 회만 동작하고 이 회째 시도 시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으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초기화가 잘 되지 않는 경우인데요. 이것은 초기화가 잘 되지 않는 경우는 보통 전기 회로도를 어, 잘못 그 배선을 했거나 그 기계에 오, 오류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도 그래서 어, 충분히 어, 동작 확인을 세 번 이상 한 후에 평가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다음 사항에서는 이제 기권과 실격이 있는데요. 뭐 기권은 어, 의사를 표시를 한 경우에 기권이라고 하니까요. 이것은 어, 별 문제가 없는데 어, 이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실격사항. 기능이 해당 등급 수준에 전혀 도달하지 못한 것으로 감독위원이 판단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음, 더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 합선이 난 경우 전원을 바로 꺼야 되는데 그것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거나, 그리고 그 바람이 새는데 그것을 어, 바람이 새면 그것을 찾아서 바로 그 해결을 하면 되는데 음, 그것을 하지 못한 경우, 그러니까 그 연습이 거의 되지 않은 거죠. 그 감독관 판단 하에 이렇게 연습이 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전혀 도달하지 못했다, 잘 어, 알지 못한다라고 판단 하에는 실격 처리가 가능하니까 어, 최대한 감독관한테 어, 내가 어느 것을 모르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 숨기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 수험자가 그 기계 조작 미숙 등으로 계속 작업 진행 시에 본인 또는 타인의 인명이나 재산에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감독위원이 판단하는 경우, 보통 공압에서는 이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유압은 굉장히 그 압력이 큽니다. 어, 공압은 영 점 오 메가파스칼인 반면에 유압은 사 메가파스칼로 작동 압력이 열 배 정도 크기 때문에 이것은 어, 부하가 굉장히 많이 있다 보면은 실린더가 터질 수도 있고 이 기름이 셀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 어, 이 기자재가 특히 유압 장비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재산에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다고 어, 이제 판단을 하거나, 그리고 어, 다른 그 수험자들이 그 위험하다고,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바로 감독관이 그 뭐 두 분 감독관이 있다고 한다면 그 감독관 그 상의하에 바로 그 실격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의를 해야겠죠. 그리고 부정행위를 한 경우, 부정행위는 뭐 당연히 바로 실격 처리를 하고 나서 어, 바로 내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바로 보거나 어, 그 감독관이 보기에 굉장히 그 미심쩍은 그 행동을 한다, 이런 것은 바로 모작 처리를 하지 않겠지만, 실격 처리를 하지 않겠지만, 어, 경고를 몇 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것을 할 경우 실격 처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미완성인데요. 시간 안에 이것을 작업, 작업물을 동작 확인을 받지 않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이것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우선 기본 동작을 하고 나서 그 응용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응용 동작까지 할 것을 생각을 해서 기본 동작까지 꼬이게 되면은 기본 동작에서 오작 미완성으로 실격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을 우선 막, 어, 기본을 우선 하고 나서 응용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굳이 처음부터 응용 동작까지 생각을 해서 기본 동작까지 어, 영향을 미쳐가지고 어, 시간을 어, 오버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빠르게 기본 과제를 마치고 나서 응용 동작을 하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어, 주어진 시간 내에 제출을 하였는데 기본 과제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 어, 이 경우가 굉장히 좀 아쉽기도 하고 안타까운 경우이기, 경우이기도 한데요. 어, 기본 과제가 어, 작동을 하지 않는 경우, 뭐 이 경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기본 동작 그 확인을 맡았는데 평가를 받았는데 동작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경우는 이것은 미완성으로 어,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또 전원 유지 상태에서 이 회 이상 정상 동작해야 됨, 어, 이 부분이 이 십삼 번과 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초기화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기화가 잘 되어 있는지가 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회 이상 정상 동작, 동작을 한다는 것이 초기화가 잘 됐다는 뜻입니다.
초기화가 잘 되지 않았으면 이 회 이상 동작을 하지 않겠죠. 이것은 이 회 이상 정상 동작되도록 초기화를 잘 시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은 오작입니다. 회로 구성 결과가 제어 조건과 일치하지 않는 작품. 이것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공압 회로도와 어, 그리고 전기 회로도 이렇게 어, 나는 잘 구성을 했고 동작도 잘 되는데 어, 공압 회로도의 그 구성, 어, 구성한 부분들이 또 문제와는 다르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어, 그것은 감독관이 보고 이것은 일치하지 않는 경우는 어, 동작을 하더라도 어, 문제상에 나와 있는 그 동작대로 동작을 하더라도 이것은 오작 처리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강압 밸브를 어, 쓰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는데 어, 릴리프 밸브를 썼다. 이것은 어, 문제에서 주어진 밸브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오작 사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 나와 있는 공압기기 그리고 유압기기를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지의 공압 회로도와 전기 회로도의 구성 부품과 실제 회로 작업에서 사용한 구성 부품이 상이한 경우, 어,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음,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이런 내용으로 어, 공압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어, 유압 작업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작업은 그 공압에서는 변위 단계 선도를 그리는 작업이 변위 단계 선도를 작업이 없기 때문에 십 분이 준 이 부분 한 시간 십 분이 되겠습니다. 작업시간. 그러니까 십 분 안에 필답형을 하고 열 문제를, 아, 다섯 문제죠. 아, 다섯 문제를 풀고 나서 한 시간 동안 유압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압 작업은 어, 마찬가지로 그 공압 회로도, 공압 작업과 마찬가지로 어, 유압 작업도 유압 회로도 및 전기 회로도의 빈 부분에 들어갈 기호를 제시를 하고, 제시를 어, 하면 그 빈칸을 어, 알맞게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기본 과제, 기본 과제는 문제에 나와 있는 그 유압기기에 맞게끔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압 호스를 사용해서 배치된 기기를 연결 완성을 하면 됩니다. 전기 회로도를 보고 전기 회로 작업을 완성을 하면 되어, 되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플러스는 적색, 그리고 마이너스는 청색 또는 흑색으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고 압력은 그 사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메가파스칼로 설정을 하는데, 이것은 어, 최고 압력을 설정하는 것은 릴리프 밸브가 되겠습니다. 릴리프 밸브를 이용해서 그 압력계를 보면서 그 최고 압력 사 메가파스칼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응용과제는 그 실린더의 전진 시 과도 압력에 의해서 공작물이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압력을 바-, 변경한다거나, 어, 전개를 구성시킨다거나, 공압 작업과 마찬가지로, 음, 마찬가지로 하나는 유압 회로도, 하나는 유압 회로도, 그 하나는 전기 회로도를 수정하는 그런 응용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유압, 유압에서 그 유의할 사항은 그 공압 작업과 뭐 모두 같습, 거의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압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산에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감독위원이 판단하는 경우, 그러니까 유압은 공압 작업보다 그 작업 작동 그 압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위험 요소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공압 작업에 비해서, 어, 유압 회로도는 굉장히, 어, 전기 회로, 전기 회로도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단순한데, 그 유압 작업, 배환 작업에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보통 공유압기능사 실기를 보게 되면 공압 작업보다 그 유압 작업을 어려워해서 그 실격이 되는 수험자, 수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것은 굉장히 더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되고요. 그 공유압에 대한, 어, 이해도가 더 많아야 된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실격되는 부분과 미완성 그리고 오작되는 부분들을, 어, 충분히 숙지를 하셔서 그 시험에 응시를 하면, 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유압기능사 실기, 어, 공압 작업과 유압 작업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습니다.